Smart Factory 테스트 케이스 실행 영상입니다. 앱을 실행을 하게 되면 권한 확인을 먼저 하고요. 그리고 RFID 사용을 위해서 overlay 권한까지 추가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 다음 진행을 하게 되면 등록되지 않은 device의 사용을 제한하기 위해서 device 등록을 요청을 하게 됩니다. 신규 device 등록이죠. device 이름과 전화번호를 서버에 요청을 하게 되면 서버 쪽에서는 device 관리 부분에 등록 대기 <clears throat> 목록 부분을 보면 요청한 device 이름과 전화번호가 목록에 나오게 됩니다. 목록을 클릭하게 되면 승인 요청이 나오게 되고, 승인이 되면 이제 device는 사용을 가능, 사용이 가능한 device가 되는 겁니다. 이제 엔에프씨를 먼저 웹에서 관리자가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엔에프씨가 부착된 제품은 박스 형태의 제품 두 개와 아두이노 형태의 부품 형태인 제품 두 개, 이렇게 총 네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엔에프씨를 지금 관리자가 웹에서 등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개의 등록이 마무리가 됐고, 우리는 맥스웰이라는 네 번째의 엔에프씨를 한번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치를 수정 한번 해볼까요? 네, 현재 위치에서 다른 위치로 관리하기 위해서 옮겨졌다라는 가정하에 수정을 하게 되면 다시 맥스웰을 클릭했을 때 네, 바뀐 위치로 이렇게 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해당 위치가 사라졌을 경우 삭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삭제 경고 팝업이 뜨게 되고, 삭제를 누르면 해당 항목은 다시 삭제가 되게 됩니다. 자, 테스트를 위해서 다시 맥스웰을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모바일에서 실제 이 아이템들의 사진을 촬영을 해서 자재를 등록하는 화면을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기준 정보에 들어가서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상품명과 위치, 바코드 수량, 그리고 엔에프씨를 선택하고 카메라를 촬영하거나 혹은 갤러리에서 이미지를 가져오는 식으로 이미지를 선택을 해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실제 이렇게 촬영을 해서 등록을 하게 되면 촬영한 사진이 목록에 나오게 됩니다. 네, 나머지 세 개의 물품도 마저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도 등록이 됐고요. 네, 세 번째 물품도 등록이 되었습니다. 네, 네 개의 아이템이 정상적으로 등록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웹페이지에 와서 해당 아이템은 자재관리 부분을 보게 되면 등록한 아이템이 정확하게 보이게 되고요. 맥스웰 하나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모바일에서 등록한 이미지가 그대로 표출되게 되고 바코드와 수량, 그리고 nfc 정보, 이름 이런 것들이 전부 동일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품 이름을 한번 수정해 볼까요? 네, 커피로 수정을 하게 되면 네, 커피로 이름이 바뀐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모바일에서 마찬가지로 맥스웰이라는 어, 이름이 커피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모바일에서 다시 한번 수정을 해볼까요? 네, 항목을 클릭을 하고 이름을 다시 맥스웰로 바꿔서 수정해 보겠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다시 수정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nfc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아두이노 부품을 한번 tagging을 해보겠습니다. 어느 화면에서든 엔에프씨를 tagging을 하게 되면 해당 물품의 상세 정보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해당 물품과 동일한 이미지, 아까 촬영한 이미지가 그대로 표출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상품명과 위치, 그리고 수량까지 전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커피를 한번 엔에프씨를 tagging을 해볼까요? 네, 커피를 tagging을 하게 되면 동일하게 아까 촬영한 게 나오게 되고, 이번에 수량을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개를 제가 출고했다고 가정을 하고 수정을 하게 되면 현재 재고는 백 개가 아닌 아흔여섯 개, 네 개가 출고된 아흔여섯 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저희는 엔에프씨뿐만 아니라 바코드도 지원을 하는데요. 바코드를 한번 인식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코드를 인식을 하게 되면 해당 상품이 현재 몇 개가 인식되었는지가 나오게 되고요. 현재 화면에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아까 아흔여섯 개였던 맥스웰이 아흔 개로 이렇게 여섯 개가 더 차감된 숫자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nfc 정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서 nfc 정보를 클릭을 하게 되면 지도 형태로 관리자가 추가한 엔에프씨의 위치를 이렇게 보여주는 화면이 되겠습니다.